네, 여기는 어, 평일이기 때문에 천사백팔십 루블을 내고 들어왔습니다. 아, 흡연실이구나. 여기는 이런 방이고요. 아, 아.
Блин,
It's very blurry.
чё базарил? А, ну я ему написал, типа, вот, э, хотите в Инстаграм Машу Шелкову?
네, 지금은 마이너스 십 도에 어, 러시아 사우나고요. <laughs> 네, 보시다시피 눈이 오고 있어요. 네, 아주 아주 좋네요. 머리는 얼고 있고요. 다 얼었네요. 아주 좋아요. 친구 세 명과 함께 지금 여기 있습니다.
Нет, здесь так не поступают.
Компания.
아, 이제 저 혼자 남았어요. 너무 조용하고 좋네요. 어, 진짜 추운 날이에요. 손 시, 손 시려워요.
Estaba muy poco de nosotros porque nunca sacamos fotos. Entonces esta vez eh, tenemos que sacar.
여기는 먹는 곳이에요. 진짜 여기 진짜 음식 맛있어요.
Мы тоже хотели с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когда нет никого в сауне.
음, 너무너무 행복해요.
Давай, пойдем.
이제 문 닫기 삼십 분 전이라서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처음 왔는데요. 너무 좋네요. 이렇게 저의 첫 러시아 사우나가 어, 막을 내렸습니다. 정말 너무 재밌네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열한 시에 문을 닫는군요. 네, 저희 세 시에 들어왔는데 열한 시에 나왔던 사우나입니다. 밖에서 보면 작아 보이는데 안에 있으면 괜찮아요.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